<clears throat> 공육년생 친구 몇 살까지 반말 가능하냐고요? 초등학생만 아니면 좋겠는데? 어, 초등학생만 아니면 내가 다 괜찮다고 했는데 초등학생은 그래도 좀 초등학생이 민혁아 이러면은 조금 기분 이상할 것 같은데 초등학생만 아니면은 교, 교복만 입는 나, 나이가 되면 그건 괜찮을 것 같아요. 초등학생이 갑자기 초등학교 오 학년 육 학년 친구들이 요즘은 다 컸, 크려나? 좀 다 다르니까 갑자기 어 민혁아 이러면 민혁아 나 진짜 보고 싶었어 이러면은 내가 오히려 존댓말을 할 것 같은. <laughs> 네네네 아, 네 네네 뭐 이럴 것 같은데. 고는인데 아저씨라고 불러도 되냐고요? 그럼요. 그런 게 뭐가 중요해요. 아저씨 맞지 고등학생한테. 부르고 싶은데 부르세요. 아, 아저씨도 좋은데? 그런 느낌이지. 아저씨라 부르지만 아저씨 같지 않은 그것도 매력 있지 않아요?